안녕하세요. 인천 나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임차한 건물이 양도된 경우에 누구에게 보증금 반환을 청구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답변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물을 매수한 새로운 건물 양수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청구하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이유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3조 1항 2항에서 임차인은 그 건물에 입주하고 사업자 등록을 함으로써 제3자에게 대하여 대항력을 갖추게 됩니다. 그리고 대항력을 갖춘 후 매매나 상속, 증여, 경매 등으로 소유주가 변경되었을 때 그 신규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되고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도 부동산의 소유권과 결합하여 일체로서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양수인에게 이전되며 양도인의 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하는 것으로 해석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위 사안의 경우 보증금 청구 대상은 건물을 매입한 신규 양수인에게 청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. 이상 임차보증금 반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인천 나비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